자, 오늘은 제4강 구조문법을 전에 한번 배웠었는데 그 부분에 이어서 구조문법 제2편 오부사라는 강의를 하겠습니다. 모든 문법을 통틀어서 정말 가장 중요하고 강력하다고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. 어렵진 않은데 잘 들으셔야 될 거예요. 아차하면 틀려버리니까. 자, 우선 이 구조문법은 시험에 네 가지 패턴으로 나온다고 얘기할 수 있어요. 첫 번째로 이렇게 완전한 문장이 나오면 제인이 왔다. 그러면 이 앞쪽이랑 뒤쪽에 들어갈 수 있는 거는 뭘까? 부사라는 거예요. 부사라는 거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. 그래서 이 빈칸에는 부사를 넣을 수 있다. 우리 왜 1강에서 한 얘기랑 조금 비슷하죠. 그 1강에서 한 얘기의 완결편입니다. 그러면 여기서 부사가 뭘까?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 다음 페이지 하나 볼게요. 자, 다섯 가지의 부사, 오부사입니다. 보이죠? 부사도 있고요. 그 다음 부정사구도 있어요. 그리고 분사구, PPING 이렇게 생긴 거. 그리고 전치사구, 요거 세 개를 부사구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접속사, 주어동사, 부사절이 있죠. 이거를 다섯 가지 부사라고 그래요. 이 다섯 가지 부사가 완전한 문장 앞에 혹은 뒤에 그 사이에 들어가는 거죠. 다시 그러면 정답이 되는 것은 부사, 부사, 전치사 빼고, 전치사는 부사가 아니에요. 전치사 구가 부사죠. 부사 심지어 접속사 안 되죠. 접속사가 부사가 되려면 어떻게 한다? 주어 동사 나와야 부사예요. 부사절이니까. 전치사가 부사가 되려면 어떻게 된다? 명사가 나와야 부사예요. 부정사구 좋아요. 부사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치사 안 돼요. 이게 첫 번째입니다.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실제로 시험장에서 그렇게 뭐 수험장 반 이상이 못 맞춰요. 왜냐하면 이런 구조로 푸는 개념이 없기 때문이에요. 여러분 이제 개념을 갖추니까 여러분한테는 이건 굉장히 쉬운 문제죠. 자, 일식 문장 앞에 부사를 쓴다.
두 번째입니다. 제 20.